우리 성도님들 만나게 되어 반갑습니다. 주의 사랑으로 사랑합니다. 우리 지난 목금토 비전 캠프를 잘 마쳤습니다. 아주 은혜 많이 주셨고 또 평안하고 또 기쁘고 즐거운 시간이 되었고 우리 믿음으로 더 일어서는 시간이 되었습니다. 봉사하시고 수고하신 분들 감사하고 또 우리 다른 성도님들도 이 은혜에 같이 참여하기를 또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은혜 주셔서 감사히 잘 마쳤습니다. 또 기도해 주신 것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은 요한복음 12장 3절에서 8절 믿음으로 열림이라는 제목으로 우리 말씀을 같이 상고합니다. 오늘 이 말씀은 잘 아시는 말씀, 마리아가 향유를 예수님께 부어드린 사건입니다. 이 마리아는 향유 옥합을 깨뜨려서 그 향유를 예수님 머리에 부어드렸고 그것이 흐를 때 자기의 긴 머리털로 닦아드렸습니다. 그리고 이것을 본 가룟 유다가 먼저 화를 내면서 마리아를 책망했고 그것을 따라서 다른 제자들도 이 마리아를 책망하게 되었습니다. 이 향유는 그 당시 300데나리온이나 하는 아주 값진 것이었습니다. 300데나리온은 성인 남자가 1년 동안 일해서 쓰지 않고 꼬박 모을 수 있을 만한 아주 큰 돈이었고, 저들이 이것을 팔아 가난한 자들을 도와주면 좋겠는데 어찌 예수님에게 부어 낭비하냐 하면서 마리아를 책망하는 겁니다. 그때 예수님의 말씀은 그를 가만 두어라. 저가 나의 장래를 준비한 거다. 가난한 자들은 항상 너희와 함께 있지만 나는 그렇지 않다 하고서 마리아가 행한 것을 인정해 주시고 그를 칭찬해 주셨습니다. 여기 제자들이 마리아에게 책망하며 화를 냈던 이유는 첫째, 상식적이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이 당시에는 예수님을 위해 잔치를 벌이고 있었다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바로 전 말씀의 11장에는 죽은 나사로가 살아났습니다. 사람들은 예수님이 죽은 자를 살리셨고 병든 자를 고치셨고 예수님의 말씀이 좋았고 예수님이 감사해서 예수님을 초청하여 잔치를 벌인 겁니다. 기쁨과 즐거움으로 식사를 했고 대화를 나누었고 아주 즐거운 잔치를 벌이고 있을 때 마리아가 예수님의 머리에 향유를 부어드린 겁니다. 그리고 울면서 자기의 머리카락으로 흘러내린 것을 닦고 예수님을 붙들고 우는 겁니다. 그러니 얼마나 사람들에겐 상식적으로 이해가 되지 않는 행동이었겠습니까? 제가 우리 성도님들하고 잔치집에 가서 즐겁게 식사를 하고 있는데 누군가 울면서 제 머리에 뭘 부었다고 생각하면 그것은 누가 봐도 이상한 짓이고 이해가 되지 않고 미쳤다라고 말할 수 있을 만한 일입니다. 하지만 마리아는 영적인 진리를 깨달았기 때문에 이러한 행동을 하였고, 육으로 생각하는 사람은 영적인 것을 깨달을 수 없고 하나님의 일을 알지 못하기 때문에 하나님의 일을 미련하다, 어리석다, 잘못됐다 판단하면서 그것을 받아들이지 못함을 우리에게 보여주는 겁니다. 그래서 꼭 그렇게 기도해야 되냐, 그렇게 봉사해야 되냐, 뭐 거기까지 가서 그래야 되냐 하면서 하나님의 일을 이해할 수 없는 겁니다. 오늘 우리들도 육으로 사는 자가 되면 같은 성도라도 하나님의 일을 깨달을 수가 없는 겁니다. 이 말씀을 통해 내가 그런 자가 아닌지를 우리 돌아봐야 되겠습니다. 두 번째로는 향유가 아까워서입니다. 향유를 예수님에게 쏟아부으면 그것으로 사라지기 때문에 이것을 팔 수 없고 돈으로 만들 수 없고 너무 아깝기 때문에 제자들이 마리아를 책망하게 된 겁니다. 계산적이고 현실적인 생각과 말을 하면서 이 여인을 판단한 겁니다. 하지만 이 마리아는 왜 향유를 부어드렸느냐?
향유보다 예수님이 더 귀했고 예수님이 앞으로 걸어가실 십자가의 구속 사역이 더 귀했기 때문에 향유를 부어드릴 수 있었던 겁니다. 오늘 우리도 이것을 깨달아야 됩니다. 모든 것에는 더 중요한 것이 있고 더 먼저 해야 될 것이 있습니다. 우리에게 중요한 것은 물질 문제가 아닙니다. 영적인 문제입니다. 우리가 먼저 얻어야 될 것은 구원받는 것이고, 구원받은 우리 영이 자라는 것이고, 영이 잘 되는 것이 우리에게 먼저인 겁니다. 그런데 많은 사람들은 눈에 보이는 물질, 육신의 것을 더 먼저 구하면서 그것을 붙들기 때문에 하나님의 일이 잘못됐다 하고 옳지 않다 하고 판단하고 정죄하고 책망하면서 살 수밖에 없는 겁니다. 오늘 우리에게 중요한 것은 예수 믿어 구원받는 것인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구원받은 우리의 영이 잘 되어야 하고 잘 만들어져서 구원을 이루어가는 것이 우리에게 먼저임을 오늘 우리 성도님들도 깨달아야 되겠습니다. 세 번째로는 자기 욕심 때문입니다. 가룟 유다가 화를 낸 것은 욕심 때문이었습니다. 이 가룟 유다는 그 당시 예수님과 함께 다니면서 회계 일을 담당했던 사람입니다. 돈을 맡아서 그것을 관리하는 사람으로서 그가 마음의 욕심을 가지고 마리아의 집에 있는 향유를 항상 욕심을 내고 노렸던 겁니다. 저걸 팔게 해서, 저걸 헌금 드리게 해서, 저걸 내가 몰래 빼돌려 써야겠다 하고 유다는 욕심의 눈이 어두워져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가 이 마리아가 행한 행동은 생각하지 않고 아무것도 보지 않고 듣지 않고 자기 욕심만 바라보았기 때문에 마리아가 한 행동이 잘못되었고 그를 인정해준 예수님도 잘못되었고 내가 옳다 하면서 자기 욕심으로 사는 자였음을 우리에게 가르쳐 주십니다. 야고보서 1장 15절에 욕심이 잉태한 즉 뭐를 낳습니까? 죄를 낳고 죄가 장성한 즉 사망을 낳는다고 말씀해 주십니다. 우리 말씀 또 한 절 찾아보겠습니다. 잠언 28장 25절입니다.
구약성경 943페이지 잠언 28장 25절입니다. 28장 25절 같이 봉독합니다. 욕심이 많은 자는 다툼을 일으키나 여호와를 의지하는 자는 풍족하게 되느니라. 아멘. 이 욕심이 많은 자는 다툼을 일으킵니다. 이 많은 성도들이 나는 영적이다, 나는 주를 위한다 하면서도 다툼을 일으키는 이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것은 자기 욕심에 붙들려 있기 때문입니다. 보지 못하고 깨닫지 못하고 욕심에 붙들려서 다툼을 일으키고 하나님의 은혜로 살지 못하는 것임을 오늘 우리는 알아야 됩니다. 그리고 말씀 한 절 더 찾아봅니다. 에베소서 4장 19절입니다. 신약성경 에베소서 4장 19절입니다. 같이 봉독합니다. 그들이 감각 없는 자가 되어 자신을 방탕에 방임하여 모든 더러운 것을 욕심으로 행하되. 아멘. 이 욕심으로 행하는 자는 감각 없는 자입니다. 그래서 보지 못하고 듣지 못하고 깨닫지 못하고 자기 욕심만 붙들고 사는 자입니다. 본인은 믿음으로 산다 하지만, 본인은 깨달았다 하지만 욕심에 붙들려서 깨닫지 못하고 믿음으로 살지 못하면서 결국에는 욕심에 붙잡혀 잡아먹히게 되는 겁니다. 유다가 바로 이와 같은 자였습니다. 유다는 욕심에 붙들려서 모든 것이 가려졌고 막혀졌기 때문에 하나님의 일을 행하는 마리아를 책망했고 그를 인정해주는 예수님도 미워했고 나중에는 예수님을 팔아넘기면서 큰 죄를 범하면서도 그의 갈 길을 알지 못한 채 망해가고 있었음을 우리에게 가르쳐 주십니다. 오늘 우리들도 욕심에 붙잡히면 내가 죽어감을 알아야 됩니다.
죽어가면 보지 못하고 듣지 못하고 깨닫지 못하고 하나님의 일을 알지 못하고 진리를 깨닫지 못한 채 육의 길로만 가게 되는 겁니다. 한국교회 성도들이 기도 많이 하는 것 같고 신령한 은사들이 많이 임한 것 같고 영적이다 하는 성도들도 자기 욕심에 붙잡혀서 하나님과는 다른 길로 가고 보지 못하고 듣지 못하는 어리석고 교만한 성도들이 오늘날 많이 있습니다. 우리 신승교회 성도님들은 욕심을 내려놓고 주를 위한 마음으로 믿음으로 서면 하나님께서 열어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깨닫고 보고 듣고 내 생각에 옳은 것이 아니라 진짜 하나님의 뜻인지를 찾아서 하나님 뜻대로 달려가는 우리 신승교회 성도님들이 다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이 마리아는 왜 향유를 예수님께 부어드렸을까요? 이 마리아가 생각을 못하지는 않았을 겁니다. 막 기쁘게 잔치를 벌이고 있고 식사하고 즐겁게 대화하는데 예수님 머리에 향유를 쏟아부으면 분위기가 다 망가지고 잔치가 이상해질 것을 마리아도 알았을 겁니다. 그런데도 그가 예수님에게 향유를 부어드린 이유가 있습니다. 그것은 첫째, 믿음으로 마리아의 눈이 열렸기 때문입니다. 마리아가 원래도 믿음이 있었지만 더 눈이 열려서 하나님의 진리를 깨달았고 예수님의 장사를 준비하면서 향유를 부어드릴 수 있었던 겁니다. 오늘 말씀 앞에 11장에 마리아의 오라버니 나사로가 살아납니다. 그가 죽었다가 살아난 것은 예수님이 장차 죽으셨다가 3일 만에 다시 살아나실 것을, 부활하실 것을 상징적으로 보여주시는 겁니다. 이전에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또 여인들과 사람들에게 몇 번이나 말씀하셨습니다. 인자가 죽임을 당하고 다시 살아날 것이다. 십자가의 죽음과 부활을 예수님은 몇 번을 말씀해 주셨는데 제자들과 마리아도 그 말씀이 어떤 말씀인지를 깨닫지를 못했던 겁니다.
예수님이 어디 가시는 건가? 왜 자꾸 떠난다고 말씀하시나? 다시 살아난다는 것은 무슨 뜻일까? 이 듣는 사람들은 이 진리를 깨닫지 못한 채 예수님의 말씀을 알지 못했습니다. 하지만 나사로의 사건을 통해 예수님이 알려주시고 보여주셨습니다. 우리 요한복음 11장 23절에서 26절 한번 보겠습니다. 앞에 있는 11장 23절에서 26절 같이 봉독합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 오라비가 다시 살아나리라. 마르다가 이르되 마지막 날 부활 때에는 다시 살아날 줄을 내가 아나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무릇 살아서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니 이것을 네가 믿느냐. 아멘. 이 말씀을 하시는 겁니다. 내 오라비가 살아날 것이다. 그때 마르다는 언젠가는 부활할 걸 압니다. 하지만 지금은 죽었지 않습니까? 그때 예수님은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다. 지금도 살아날 수 있고 마지막 날에는 영원히 부활하여 살 것이다. 믿는 자는 죽어도 살 것이고 죽지 않고 믿는 자는 영원히 살 것을 믿느냐 하고 말씀을 하시는 겁니다. 그러면서 40절, 이 11장 40절에 보면 내 말이 네가 믿으면 하나님의 영광을 보리라 하지 아니하였느냐 하시면서 나사로야 나오라 하고 부르실 때에 죽어서 썩은 냄새가 나는 시체였던 나사로가 살아나는 역사를 이 마리아는 보게 된 겁니다. 이 사건을 경험하면서 마리아는 믿음으로 그의 눈이 열린 겁니다. 그리고선 이전에 예수님이 하셨던 말씀들이 다 깨달아지는 겁니다. 인자가 들려야 하리라. 죽었다가 3일 만에 들릴 것이고 살아날 것이다 하신 말씀이 마리아에겐 다 깨달아졌고, 그가 영의 눈이 열렸을 때에 예수님이 곧 죽으실 것을 마리아는 깨닫고서 예수님에게 무엇을 해드리는 것이 가장 좋을까? 지금은 십자가의 죽으심을 기념하며 향기롭게 영광 올려드리는 것이 가장 귀한 줄을 알고 마리아는 예수님 머리에 향유를 부어드렸던 겁니다.
남들은 좋아하고 즐거워하고 웃고 떠들며 대화하고 있을 때 마리아는 진리를 깨달았는데 마음이 아팠고 안타까웠고 예수님께 죄송했고 그에게 무엇을 해드릴 수 있을까 사모하는 마음으로 기도하며 고민하다가 향유를 부어드린 겁니다. 그 믿음으로 눈이 열렸을 때 진리를 바로 깨닫고 올바른 길로 갈 수 있었음을 우리에게 가르쳐 주십니다. 오늘 우리 신승교회도 믿음으로 눈들이 열리시기를 바랍니다. 눈이 다 열려서 하나님의 역사를 보셔야 되는 겁니다. 하나님의 뜻을 깨달아야 되고 진리를 아는 자가 되어 진리로 말미암아 힘을 얻고 예수님을 따라가는 우리 신승교회 성도님들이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가나안 여인은 믿음으로 눈이 열렸고 예수님을 바라보았습니다. 그리고 그 여인은 예수님께 나아가 간절히 부르짖을 때 예수님이 처음에는 모른 채 하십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는 나는 너와 상관없다. 이스라엘 백성들을 위해 부름을 받았다. 보내심을 받았다 하고 너와 상관없다 하십니다. 나중에는 개와 같은 너에게는 이스라엘에게 줄 은혜를 나눠줄 수 없다 하시면서 이 여인을 개와 같이 취급하십니다. 그때 이 여인은 낙심하지 않습니다. 우리 예수님은 그럴 뿐이 아니야. 우리 예수님은 죄인을 찾아오셨고 은혜 베풀어 주시는 분임을 깨달았고 영의 눈이 열려 예수님을 알았기 때문에 끝까지 예수님을 따라갔을 때 여자야, 네 믿음이 크도다. 네 믿은 대로 될지어다 하시면서 그녀의 딸을 고쳐주는 역사가 일어나게 된 줄로 믿습니다. 우리 신승교회 성도님들도 내 고집, 내가 옳은 것, 내가 기도해보고 내 생각에 맞는 것, 내 신앙 경험, 내 것을 붙잡지 말고 우리 믿음으로 눈이 열려서 하나님의 진리를 깨닫고 그 진리를 따라가는 저와 우리 성도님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새 힘 주실 줄로 믿습니다.
올바른 길로 걸어가도록 인도해 주시고 하나님이 역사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지금도 우리에게 많은 하나님의 역사가 일어나고 있는데 눈이 열리지 않은 이들은 보지 못하고 깨닫지 못하고 여전히 육신의 것만 붙들고 사는 자들이 됩니다. 우리 신승교회 모든 성도님들이 오늘 이 시간 믿음으로 눈이 열리시기를 바랍니다. 눈이 다 열려서 깨달으시기를 바랍니다. 진리로 힘을 얻으시고 진리의 생명이 역사되는 우리 신승교회 성도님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로 마리아가 이렇게 행한 이유는 참 소망을 깨달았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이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다 라고 말씀하신 것을 이 마리아는 깨달은 겁니다. 예수님이 참 소망임을 마리아는 깨달은 겁니다. 나사로만이 아니라 이 예수님을 통해 누구든지 거듭날 수 있고, 누구든지 살아날 수 있고, 누구든지 고침받을 수 있고, 누구든지 생명의 세계로 들어갈 수 있음을 마리아는 깨닫게 된 겁니다. 예수님이 우리의 소망이다. 예수님이 우리의 생명이다. 마리아는 이것을 깨달았기 때문에 자기에게 있는 가장 귀한 것, 향유도 더 이상은 귀한 것이 되지 않았고 예수님께 다 부어드릴 수 있었고 예수님을 따라갈 수 있었음을 우리에게 가르쳐 주십니다. 300데나리온으로 가난한 자들을 도와줄 수 있습니다. 도와주는 것 나쁜 일 아닙니다. 그것도 하나님이 귀하게 여길 겁니다. 하지만 물질로 도와주는 것은 잠시이고 도와준 후에는 끝납니다. 진짜 참 소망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이신 줄로 믿습니다. 우리 예수님이 부활이요 생명 되십니다. 길이요 진리가 되시는 분이십니다. 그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복음을 전해줬을 때 그 죽어있던 영이 거듭나면 그것이 진짜 살아나는 것이고 생명을 누리는 길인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지금도 예수님을 통해 우리 고침 받는 겁니다. 예수님으로 인해 영적인 병들이 고침 받습니다. 악한 어두운 세력들이 다 물러가게 되고 귀신의 역사가 끊어지고 어둠의 세력들이 예수의 이름으로 다 무너지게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 예수님이 참 소망되십니다. 마리아는 이것을 알았습니다.
가난한 자는 언제나 도와줄 수 있지만 예수님께 은혜 받고 예수님을 소망으로 붙들고 사는 날이 멀지 않았다고 깨달은 겁니다. 오늘 말씀 본문 앞에 있는 1절을 보면 유월절 엿새 전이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예수님 십자가에 못 박히시기 일주일 전입니다. 이 일 후에 예루살렘으로 입성하시고 사람들이 종려나무가지를 흔들었고 그 이후에 붙잡히셔서 고난받고 죽으시는 겁니다. 마리아에겐 시간이 없었습니다. 참 소망이신 예수님, 예수님께 무엇을 해드릴 수 있을까? 어떤 은혜를 받을 수가 있을까? 예수님을 붙잡기 위해, 예수님의 은혜를 받기 위해 향유를 부어드리고 예수님으로 인해 살려고 힘썼음을 우리에게 가르쳐 주십니다. 오늘 우리도 예수님을 붙잡고 예수님을 참 소망으로 여기고 예수님의 은혜로 사는 우리 신승교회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기회가 사라지면 다시는 기회가 안 올 수도 있습니다. 기회가 지금 있을 때 예수님을 붙잡아야 되고 참소망인 예수님으로 생명을 누려야 되고 고침받고 살아나고 변화되어 예수님의 생명으로 사는 우리 신승교회 성도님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말로는 예수님이 소망이라고 많이 합니다. 그런데 실제로는 예수님이 소망이 아닙니다. 한 주간 말씀을 잊고 살고 예수님과 상관없이 살고 내 멋대로 살면서 나는 예수님이 소망이라고 말로만 외치고 거짓으로 사는 성도가 오늘 이 자리에도 있을지 모르고 우리가 그렇게 변질될 수도 있습니다. 우리 성도님들, 진짜 예수님을 참 소망으로 여기십니까? 여기셔야 됩니다. 계속 돈 붙들고 자녀 붙들고 세상 붙들고 사는 것이 아니라 이제는 그것보다 먼저 예수님을 붙들고 예수님이 참 소망임을 믿고 예수님으로 살면 고침받고 변화되고 새로워지는 역사가 일어나게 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우리 신승교회는 예수 그리스도, 예수님을 참 소망으로 여기시면 죽은 자도 살아나게 될 것이고 변화되는 역사가 일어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 예수님으로 변화되는 역사가 일어나게 되기를 바랍니다. 마음과 생각, 영으로 병든 자들, 어두워져 있는 자들 예수님만이 고치실 수 있습니다. 연약해진 자들 예수님만이 일으켜 세워주실 수 있고 우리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생명을 누릴 수 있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 신승교회는 예수님이 참 소망임을 믿으시고 예수님을 붙잡고 예수님으로 생명을 누리는 저와 우리 성도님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말씀 생각하면서 통성으로 같이 기도하겠습니다.